오늘은 사랑 실천 이 내용으로 은혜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 말씀에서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느 목사님의 어머니는 평생을 특이하게 사신 분입니다. 즉 예수님의 이웃사랑을 그대로 실천하신 분입니다. 평생을 과일을 살 때 좋은 것을 사지 않고 그 과일 가게에서 가장 나쁜 과일을 골라서 사는 습관을 가졌습니다. 그 이유는 성경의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그 과일 가게 주인을 감동시켜 전도를 하고 아들을 어릴 때부터 섬김을 가르치는 훈련을 하는 삶 그대로 몸소 실천하셨습니다. 결국 그 과일 가게 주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전도가 되었습니다. 또 암으로 사형 선고를 받았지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고 그 기도로 암이 치료받는 기적까지 체험했습니다. 성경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애쓰신 이 목사님의 어머니, 여러분 그냥 지나가는 소리로 듣지 마시고 실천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 말씀에서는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마태복음 19장 21절 말씀에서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야고보서 2장 22절 말씀에서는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섬김과 전도는 이렇게 모든 주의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책을 쓰는 작가로 또 복음을 전하는 절대 긍정을 전하는 긍정주의자로 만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